요새 신문기사에 뭐 가상인간이다, 버추얼 휴먼이다 이런 얘기는 많이 나오는데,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해주실 이 오제욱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인공지능 기술로 가상의 얼굴을 만들어서 버추얼 휴먼이라고 하는 사업을 하고 있는 디오비스튜디오의 대표이사 오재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바쁘신데 이렇게 책까지 쓰셨더라고요. 버추얼 휴먼이라는 메타버스 속 신인류의 탄생이라는 부제가 붙어 있는데, 이 버추얼 휴먼이라는 게 원래 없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사이버 가수 아담도 있었고 뭐가 달라진 건가요?
네. 몇 가지 결정적인 차이가 있는데 그 중에 제가 가장 대표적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용자와의 인터랙션이에요. 그러니까 컨텐츠를 소비하는 이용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 기존의 디지털 캐릭터들은 영화나 게임이나 드라마 속에서 항상 어떤 일정한 스토리보드 위에서 이제 그 생명을 다 하고 그 스토리보드가 종결되면 더 이상 활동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대중하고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들이 아니었던 거죠. 가장 대표적인 예로 엘사를 예로 들 수 있어요. 네, 겨울왕국이 굉장히 히트한 애니메이션이잖아요. 근데 엘사가 오피셜한 인스타그램 계정을 가지고 있거든요. 하지만 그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서 팔로워들과 인격 대 인격으로서의 소통을 한다고 보여질 만한 그런 활동은 관찰되지 않아요. 버추얼 휴먼의 정의를 제가 나름대로 내린 것은 이용자에 의해서 인격이라고 인정받는 존재라는 거거든요. 디지털 세상에 존재하지만. 그래서 기존의 어떤 영화나 드라마나 게임 속에 있었던 캐릭터들도 외관상으로는 인간으로 보이지만 그거를 인격처럼 생각하고 친구처럼 대하거나 상호작용하면서 그런 작용들은 기대하기 어려웠잖아요. 그러니까 겨울왕국 1이 끝나고 나서 한동안 엘사는 그 자체로서 활동하는 게 없었고.
엘사가 콘서트 했다는 얘기는 못 들어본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예를 들어서 KDA라는 걸그룹을 생각해 보시면 리그 오브 레전드의 캐릭터들을 이제 실제 휴먼으로 아바타를 만들었어요. 역발상이죠. 네. 보통 이제 실제 사람의 아바타를 버추얼 캐릭터로 만드는데 KDA 같은 경우에는 게임 속 캐릭터들을 실제 사람으로 아바타를 만든 다음에 공연을 하고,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에서 그 캐릭터 하나하나가 계정을 만들어서 마치 휴먼인 척 활동을 합니다. 이제 그 캐릭터들은 더 이상 게임 속에만 머무르지 않아요. 그 캐릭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인스타그램에서 댓글을 남기고 거기에 또 그 계정주가 대댓글을 남기고 상호소통을 하는 인격으로 인정받는 존재가 된 거죠.
그러니까 사람은 아니지만 사람처럼 활동하는 사람이다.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휴먼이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 자체가 캐릭터에 불과하지 않다. 네.
이게 어쨌든 사람들은 알고 있잖아요. 이 사람은 실재하지 않는다는 거를 우리는 알고 있단 말이죠.
네.
근데 그 간극을 어떻게 정말 이게 사람처럼 느끼나요? <clears throat> 느껴지나요?
그 간극이요. 사실 지금의 시점이 과도기고 도입기이기 때문에 더 크게 느껴질 수 있고요. 이제 Z세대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시면 Z세대는 태어나자마자부터 이제 요렇게 요렇게 스마트폰 화면 조절하면서 디지털 네이티브잖아요.
그쵸. 네.
그들은 사람과 사람이 면대면으로 이렇게 마주하는 것보다 어떤 디스플레이 안에 구현되어 있는 가상의 공간 또는 시간, 디지털화 되어 있는 객체와 상호소통하는 게 이미 익숙한 사람들이에요.
아, 그러니까 사람이랑 소통을 할지라도 이걸 이렇게 면대면으로 하는 게 아니라 디지털화돼 있는 내 친구.
네. 네. 그렇죠.
어.
예, 그러니까 제페토에서 초등학생들이 친구와 만나고 그걸로 이제 브이로그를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리는 것처럼 이 화면 속에 구현되어 있는 캐릭터가 사실은 언어를 내뱉고 하는 것이 AI가 하는 것인지 아니면 뒤에 여러 명의 팀원들이 붙어서 채팅을 대신해주고 있고 Z세대는 관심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버추얼 휴먼이 화제가 되고는 있다고는 하지만 이게 Z세대로부터 화제가 되고 있다기보다는 기업들로부터 화제가 되고 있거든요.
어. 네.
버추얼 휴먼을 바라보는 두 가지의 완전 모순된 관점이 지금 동시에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관점인가요?
예, 기업 입장에서는요, 버추얼 휴먼을 불완전하고 리스크가 있는 인간을 대체할 수 있는 존재로 생각해요. 그래서 네, 맞습니다.
사고 안 친다. 음.
Moral hazard risk가 없고, 그다음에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그다음에 원하는 어떤 전략적인 메시지들을 이 캐릭터를 통해서 있는 그대로 다 내보낼 수 있다.
음.
그래서 사람을 대체하고 효율화하기 위한 방법으로 생각을 하는데 Z세대 입장에서는요, 그냥 사람이에요. 왜냐면 우리 왜 페이스북에서 새로운 친구 사귀는 경우 많잖아요. 그러니까 Z세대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온라인에서 처음 만났어요. 친구가 됐어요. 나이도 상관없고 인종도 상관없고 성별도 상관없어요. 설령 그 뒤에 있는 게 인공지능이어도 상관없단 말이에요.
나에게 사람처럼 소통만 할 수 있다면
그렇죠. 네, Z세대에게 있어서 버추얼 휴먼이란 그냥 인격이고요. 이 버추얼 휴먼이 매력을 가지고 있느냐, 내가 좋아하고 열광할 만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느냐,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어떤 버추얼 휴먼에겐 열광하고 어떤 버추얼 휴먼에게는 관심을 안 가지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메타버스가 왜 요새 화제가 되느냐? 기성세대들이 디지털 네이티브들을 이해하고 싶어서, 네.
이해하고 싶어요, 저도.
그래서 메타버스라고 하는 개념을 자꾸 정의 내리고 해석하고 알아보려고 하는 거지, Z세대에게 메타버스는 이미 현실이에요.
아, 그것을 굳이 공부하지 않아도,
네, 그들에게는 다 똑같은 존재들이에요. 그러니까 로지나 아니면 내 친구 누구나 인스타그램에서 마주하는 누군가일 뿐인 거예요.
지금의 Z세대들은 그냥 인터넷에서 만나는 그 캐릭터가 사람이든 아니든 신경을 안 쓴다.
네. 네. 현재의 버추얼 휴먼에 대한 약간의 관심들이 쏟아지는 거는 기업들의 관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제 Z세대들에게 이게 열광하는 존재가 된다라는 것은 또 다른 문제라는 거죠.
근데 그러면 이 버추얼 휴먼이라는 이 존재도 사람처럼 나이를 먹나요?
저희는 일단 먹습니다.
몇 살인데 지금 나이를 먹고 있는 거예요?
네.
<laughs>
아, 원하시는 대로 맞춰드려요. 네.
아, 우리 회사 모델을 쓰고 싶은데 몇 살에 뭐 성별도 어떻고 뭐 이랬으면 좋겠다.
네네. 네, 그리고 나이를 먹지 않는 불변의 그런 존재로 만들고 싶다? 그렇게 해드려요.
음흠.
피부의 상황이라든지 목소리라든지 어떤 거든지 간에 나이를 먹지 않는 존재로 세팅하고 그렇게 영원히 운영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해요. 네.
그냥 생각할 때 나이를 안 먹으면 똑같이 놔두면 되니까 그게 더 쉬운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저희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버추얼 휴먼들은 나이를 먹는 거를 기본 컨셉으로 잡았어요.
네. 아, 왜요?
부캐로 잡았기 때문에. 개인의 부캐.
나의 버추얼 휴먼 이런 개념인가요?
그렇죠. 이게 기술이 발전하면은 개개인마다 디지털 부캐들을 만드는 세상이 올 거예요. 전혀 다른 얼굴, 심지어 전혀 다른 성별, 전혀 다른 인종까지. 디지털 me, 나의 또 다른 부캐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때가 될 거예요. 나이라는 거를 저희가 부여한 것은 인간적으로 좀 더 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저희는. 인간을 넘어서는 어떤 무언가를 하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들이 사실 많이 있으신데, 내가 나이 먹으면서 나의 디지털 me도 함께 나이 먹는, 그래서 본캐 부캐로 이제 재미있는 메타버스 놀이를 하자. 이게 저희 회사가 사업하고 있는 방향이거든요.
그러니까 대표님은 이 Z세대는 즉각적으로 이 사람처럼 행동만 하면 사람이라고 느낀다고 하셨지만 친밀감을 느끼려면 어느 회사를 다니고 어떻게 컸고 뭐 이런 것들이 궁금할 거란 말이죠.
네네. 그런 것들을 가상으로 설정을 하고 구현을 해내야 되기 때문에 버추얼 휴먼을 만드는 게 어려워요. 기술도 기술이지만, 예, 그렇긴 한데 사실 버추얼 휴먼으로 성공 사례가 이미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거는 이미 검증됐다고 저희는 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일본의 하츠네 미쿠나 키즈나 아이와 같은 VTuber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그 뒤에 성우가 있어요. 얼굴은 이제 애니메이션 캐릭터로 내보내고 목소리는 이제 성우가 담당을 하는데,
いつもと違った見方に。こちらこそ本当にありがとうですよ。
어떻게 보면은 버추얼 휴먼의 시초거든요. 온라인에서만 만날 수 있고 디지털로 작업이 된 그런 데이터의 형태로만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캐릭터 같으면서도 또 뭐 공연도 하고 막.
그렇죠. 그냥 그런 상호작용이 가능하고 또 특히 라이브 스트리밍 같은 것들이 강력하거든요. 즉각적인 피드백이 오고 가는 소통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팬덤이 어마어마하죠. 네, 키즈나아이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도 이제 중국어 버전으로 새로 <laughs> 진출하고.
말을 너무 잘하겠네요.
그쵸, 그쵸.
<laughs>
예. 일본하고 중국만 그런 사례가 있는 게 아니라 미국에 이제 릴 미켈라라고 하는 버추얼 휴먼이 있는데 아주 성공 사례 중에 하나예요. 예, 미국의 이제 브러드라는 회사가 만들었는데 이 미켈라는 full 3D로 제작이 됐거든요.
아, 네.
예, 그러니까 body도 얼굴도 다 이제 3D로 제작이 됐고 그래픽으로. 그 다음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실사 촬영을 한 다음에 사람의 몸에다가 얼굴만 이제 3D로 덮는 식으로 작업을 하기도 해요. 근데 그 미켈라가 모든 것이 가공이잖아요. 근데 2018년에 인터넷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25명에 뽑혔어요. 그때 함께 랭크되신 분들이 BTS, 그리고 팝스타 리안나, 도널드 트럼프, 네, 이런 분들이랑 같이 랭크가 됐어요. 이게 요점이요.
네.
텍스처가 중요하지 않은 것이다 라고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사람처럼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상하는 아,
네, 어떤 페르소나를 가졌느냐, 그것이 이용자에게 전달되느냐, 효과적으로. 네네.
매력적인지 이런 것들.
네네네. 그러니까 Z세대가 열광하는 버추얼 휴먼은 확실히 그래요.
음, 음. 음, 음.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업들이 활용 가치가 높고 기업들에게 유용한 버추얼 휴먼은 조금 거리가 있어요.
더 사람 같은?
예, 예, 그쪽에 좀 더 있어요.
네.
왜냐면은 전환이 필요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구매가 됐든, 예, 브랜드 인지도가 올라가든 이 컨텐츠를 접하고 나서 전환을 돼야만 마케팅으로서 어떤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려면은 텍스처가 사람 같으면 사람 같을수록, 그리고 컨텐츠 또한 실제 사람처럼 느껴지면 느껴질수록 좋다. 그렇기 때문에 hyper realism을 계속 추구하게 되는 거죠, 기업들은.
단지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 이 사람을 어떻게 포장할 거냐라는 거의 영역으로도 보이긴 하는데 버추얼 휴먼을 기획을 한다.
네. 네.
그러면 처음에 뭐부터 시작을 하세요?
기업의 의뢰를 받아서 버추얼 휴먼을 만들어 드리는 경우랑 저희가 그냥 버추얼 휴먼을 자체적으로 만드는 경우랑 좀 다른데요.
네.
기업이 원하는 버추얼 휴먼을 만들어 드릴 때는 이 버추얼 휴먼을 만들어서 어떤 효과를 기대하세요?
아, 광고했을 건지 아니면
그렇죠. 네, 아니면 쭉 긴 호흡으로 인플루언서로 키워서 계속 하실 건지.
보통은 어떤 용도로 만드나요?
절반 이상은 즉각적인 광고 효과를 기대하세요. 신한금융그룹의 로지가 화제가 정말 됐었잖아요.
네.
정말 매력적이고 flex하는 그런 페르소나고 그 다음에 화려하잖아요, 모든 것들이. 예, 그렇기 때문에 눈에 띄고 관심을 끌기 좋죠. 예, 그런 캐릭터를 만들어서 1000만 view, 500만 view 이렇게 화제를 이끌어서 즉각적인 마케팅 효과를 얻기를 원하세요.
어,
Z세대가 바이럴하게 만들려면 기술도 기술이지만 그 페르소나가 완성도가 있고 매력적이어야 되는구나, 이걸 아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이 버추얼 휴먼도 사랑받으면서 기업의 마케팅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음.
네, 이거 사실 모순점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딘지 밝히긴 좀 죄송스러워서 말을 못 하겠는데, 대기업에서 만든 버추얼 휴먼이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 처음부터 그 대기업에서 만들었다라고 홍보를 엄청 했어요.
왜 그런가요? 네.
그 기업 내부에서의 자기 만족은 되지만 대중들은 열광할 만한 요소를 찾을 수가 없어요.
음, LG?
아니, 저 아무 말 안 할래요. <laughs>
근데 그 캐릭터를 만들 때 어쨌든 뭔가 뭐를 타깃으로 보고 어떤 점에서 캐릭터를 만드시는 거예요? 어떻게?
우선은 100% 트래픽이거든요. 관심을 끌어야 돼요. 그래서 그 관심을 끄는 방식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아까 말씀드린 미켈라하고 FM 메카라고 하는 캐릭터가 있어요. 그 두 버추얼 휴먼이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방식이 어그로를 끄는 거예요. 익명성이 보장되잖아요. 세고 자극적이고 논쟁이 될 만한 그런 것들을 다뤄요, 컨텐츠로. FM 메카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과격하고 거침이 없는 그런 존재인 거예요.
태어난 김에 사는 뭐 이런 느낌인가?
네, 항상 패러디를 하는 버추얼 휴먼이거든요. 근데 그 패러디 삼는 소재들이 다 시의성이 굉장히 핫한 것들.
네네.
그러니까 지금 시점으로 예를 들면 푸틴을 까는 거죠. 네, 그 다음에 그 대선 후보들을 비꼰다든지.
가장 논쟁적인.
네. 사실 우리들은 사회생활을 해야 되니까 제 얼굴로 지금 이 방송에서 어떤 대선 후보를 지지한다고 공개적으로 말한다든지 뭐 누구를 비난한다든지 굉장한 용기를 필요로 하잖아요.
네.
네. 근데 버추얼 휴먼들은 겁내지 않거든요. 그렇게 어그로를 끄는 버추얼 휴먼들이 트래픽을 가장 빠르고 강력하게 모아요. 그래서 FM 메카 같은 경우에는 틱톡하고 인스타그램 팔로워를 합치면 1,000만 명이 넘어요.
아, 대단한 분이네요.
네, 미켈라도 유튜브에서 거의 한 30만 가까이 되고요.
네.
인스타그램에서 300만 가까이? 네, 그 정도. 대단한 거거든요. 그리고 미켈라는 굉장히 많은 브랜드의 모델을 맡았어요. 네, 명품들도 맡고, 그 다음에 갤럭시 같은 우리 스마트폰도 맡고, 네, 그래서 미국에서 광고 모델로 굉장히 화려하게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10대 여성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버추얼 휴먼? 네.
근데 그렇게 페르소나를 첫 번째로 정했어요. 이 우리 캐릭터는 어떤 사람이야.
네.
그거를 구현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어떻게 뭐 디자인도 해야 될 것 같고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네, 네. 사실 외관을 디자인하는 기술, 외관을 구현해내는 기술에 따라서 이제 몇 가지로 갈리고 있는데, 기존에 가장 전통적으로 미켈라도 마찬가지고 많이 썼던 기술은 3D 모델링을 하는 방식이에요.
네.
게임 엔진으로 유명한 언리얼이나 이제 유니티 엔진 같은 것들을 사용하면 좀 더 빠르게 만들 수도 있고요. 실제 사람을 face capture, motion capture를 해서 얼굴 데이터를 일단 딴 다음에 그 데이터 자체를 다시 또 수정을 해서 디지털로, 그 다음에 원하는 얼굴형으로 만든 다음에 그걸로 이제 움직이는 거죠.
네.
예, 로지도 마찬가지 방식이고, 최근에 이제 화제가 되고 있는 한유아, 예, 너무 예쁘게 잘 나왔거든요.
아, 네, 들어봤어요. 네, 네.
예, 그런 버추얼 휴먼들이 다 이제 그런 3D 그래픽, CG라고 보시면 돼요. 예, CG 기술로 제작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는 한 세계 최초로 만든 방식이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서 가상의 얼굴을 만들고 그거를 얼굴에다가 다시 붙이는.
아, 가상 얼굴을 만들어서 제 얼굴에 붙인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사실 기존에 실존하는 인물의 얼굴을 따다가 이제 내 얼굴에다 붙이는 방식은 많이 있었어요. 딥페이크라고 주로 부르죠.
ど
네, 근데 가상의 얼굴을 만들어서 타인의 얼굴에다가 합성을 다시 해내고, 그 다음에 그거를 다양한 동영상에서 다양한 앵글에서 마치 본래의 얼굴인 것처럼 그렇게 구현해내는 기술은 저희가 최초였어요. 많은 분들이 그냥 딥페이크 방식이다 이렇게 부르시기도 하고요. 또 기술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하시는 분들은 Virtual Face Generation and Face Swap 기술이다.
Face swap.
네.
바꾼다, 얼굴 바꾼다.
예.
네.
가상의 얼굴을 만들고 얼굴을 교체하는 기술이다. 이렇게 또 정확하게 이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그 가상 인간이 광고를 찍는다.
네.
그럼 실제 거기 사람이 누군가 있는 거예요? 아니면 정말 3D로 아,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 미켈라나 로지나 뭐 한유아나 이런 3D 그래픽으로 만드는 버추얼 휴먼들도 크게 분류하면 두 가지 제작 방식이 있어요.
네.
실제 사람이 움직이는 것을 촬영한 다음에 얼굴 부분만 잡아서 3D 그래픽으로 변경하는 방식이 있고, full 3D로 전신을 이제 디지털 소스로 엔지니어들이 다 만드는 방식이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전자가 더 저렴하고 빨라요.
얼굴만 바꾸면 되니까.
그쵸. 예.
네.
후자는 굉장히 숙련된 엔지니어들이 장시간 작업을 해야만 그래픽이 나오고요.
그게 몸의 움직임을 표현하는 게 더 어렵나요?
사실 텍스처가 제일 어려워요. 텍스처, 피부. 그러니까 불쾌한 골짜기 현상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이렇게 호감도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확 더 비슷하면 오히려 더 떨어지는.
네네. 네네. 네네네.
네.
그러니까 뭐 아예 사람하고 정말 근접하면 이제 불쾌한 골짜기 현상을 극복했다고 표현해요. 그러니까 로지가 약간 극복했다가 좀 아니었다, 이렇게 약간 그 경계선에 있다고 저는 보여지고요.
네네.
한유아가 어저껜가 그 새로운 뮤비의 그 티저 영상이 나왔었는데, 어우, 그냥 극복했다고 봐도 될 정도로 너무 자연스럽게 사람처럼 나왔거든요.
그냥 예쁜 아이돌 같은 느낌.
예.
네.
그리고 저희 루이는 진작에 이제 그냥 실제 사람처럼 나왔고요.
음.
그 다음에 대부분의 버추얼 휴먼 캐릭터들이 사실 그 구간 안에 위치를 해요. 그래서 해외 사례들 중에는 많은 버추얼 휴먼들이 실패했는데 이유가 이 불쾌한 골짜기 현상이 제일 커요.
그러니까 차라리 불쾌한 골짜기 그 아예 이전에 그냥 캐릭터로 일본 같은 그런 느낌이면 차라리 괜찮은데.
네. 네네. 네네. 국내에서도 그렇게 아주 지혜롭게 피한 게 이제 아포키. 네.
아, 그건 어떤 건가요? 음.
아포키는 사실 로지보다도 훨씬 먼저 나왔고, 제 기억에는 제가 국내에서 가장 좋아하는 버추얼 휴먼 중에 하나가 아포키예요. 네, 아포키는 수인이에요.
음.
수인, 토끼. 귀가 이렇게 달려있고 얼굴 이제 사람처럼 생겼는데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아, 음.
근데 이제 뒤에 이제 성우가 계세요.
아, 네.
가수신 것 같아요. 섀도우 싱어가 계시고 노래도 너무 잘하시고 춤도 너무 잘 추시고, 그다음에 라이브 스트리밍 하는 것도 이제 제가 참여해서 들어봤는데
한 번도 제대로 보여드린 적이 없는
네.
털털하게 말씀도 너무 잘하시고, 네.
아포키 유튜브
그러니까 3D 그래픽으로 만들었는데 불쾌한 골짜기까지 안 가신 거죠.
근데 참 그것도 신기하다. 왜냐면 그렇게 성우분이 뒤에 한 분이 딱 계시면 사실은 이 겉모습만 어떤 그 캐릭터가 있을 뿐이지 이분을 좋아하는 거라고 볼 수도 있지 않나요?
그렇게 볼 수도 있죠. 그래서 저희가 사실 부캐라는 개념을 좀 더 다른 기업보다 명확하게 가져가요. 왜냐면은 개인의 매력이라는 걸 좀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근데 산업적인 어떤 그 역학관계와 구조를 놓고 생각을 해보면 크리에이터에게도 그다음에 그거를 뒤에서 서포트하는 기업에게도 이 버추얼 휴먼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장치가 돼요. 크리에이터에게는 익명성을 보장해줘요. 프라이버시. 예. 그러니까 사실 저스틴 비버 사례를 보면서 제가 영감을 많이 받았어요. 저스틴 비버가 10년이 넘도록 파파라치들이랑 분쟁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심지어 그 친구는 거의 노이로제가 너무 심해서 자기 차로 파파라치를 들이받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스트레스가 얼마나 극심한지를 이제 인기가 있는 사람들은 아는 거예요. 그리고 얼굴을 가려줬을 때 편안한 마음으로 좀 더 내가 하고 싶었던 말 거침없이 던질 수 있는 게 있어요.
그 버추얼 휴먼 얘기로 조금 넘어오면 여자가 많아요.
아, 그쵸, 그쵸.
왜 그런 거예요?
썰이 있어요. 썰. 버추얼 휴먼 만드는 사람들이 다 남자라서 그런 거 아니냐.
<laughs> 아, 내가 원하는 이상형을 만드는 거야?
예, 그런.